저도 강의 때마다 하는 얘기인데 완전 똑같은 맥주라면은 편의점이 맛있을 확률이 조금 더 높다.
네. 네. 아, 이거를 어떻게 모르고 살았지?
네. <laughs> 네이버에 검색하면 틀린 얘기가 너무 많이 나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믈리에 케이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이거 그냥 막 하면 되는 건가요? <laughs> 반갑습니다. 저는 예, 맥주 양조사 김정환이라고 합니다.
음, 반갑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수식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이 있지만, 뭐 예를 들면 맥주 강의도 좀 자주 다니시는 편이시고, 네.
아, 그쵸. 예.
그 월드비어컵 얘기를.
아, 시작하자마자 <laughs> 월드비어컵이라는 대회가 있어요. 이건 전 세계 제일 권위 있는 맥주 대회다. 그 스포츠로 치면은 올림픽이다. 우리나라 수제 맥주들이 상을 받은 적이 여태 한 번도 없었어요.
그렇죠.
예, 역사상 한 번도 없었다가 이제 작년에 저희 양조팀이 만든 맥주가 대한민국 최초로 예, 상을 받았고요. 예, 그때는 은상이었고 올해는 이제 페이스트리 스타우트라는 또 다른 부문에서 동메달을 수상한, 예, 이 년 연속으로 월드비어컵에서 수상을 한 예, 그런 양조사가 이제 접니다라는.
오. 와.
<laughs> 예, 예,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실제로 저도 이 소식을 듣고 되게 충격을 받았었었고, 너무 멋있는 커리어인데 이게 많이 좀 알려지진 또 않은 것 같다 싶어가지고,
네. 아, 네. 네. 아, 그쵸. 사람들이 맥주에 별로 관심이. <laughs>
맥주라는 게 어쨌든 세계적인 주류고 정말 깊이 있고 맛도 있고 한 술인데 많은 분들이 또 그런 걸 모르시는 것 같아서 오늘 어떻게 보면은 맥주 입문자 편, 안다고 생각했지만 헷갈렸던 것들 한번 깔끔하게 좀 같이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네. 네. 아. 음. 좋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예. 네.
제가 사실 제가 궁금한 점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솔직하게 한번 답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어, 한국 대기업 맥주는 진짜 맛이 없는 겁니까?
야, 처음부터. <laughs> 세다. 오, 네, 세군요. 일반적으로 많이 퍼진 사람들의, 대중들의 오해 중 하나가 맥주가 뭔가 맛이 좀 풍부하고 진하면 좋은 맥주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렇죠.
카스 같은 그런 가벼운 버드와이저 같은 맥주보다는 이제 뭐 필스너 우르켈, 아사히 이런 게 막 보리맛도 진하고, 아, 이게 홉의 그 쌉쌀함도 더 있고 더 좋은 맥주야.
음.
이건 잘못된 거예요.
아.
모든 맥주는 그 맥주에 맞는 그 결, 그 스타일에 가장 잘 맞춰서 만드는 맥주가 좋은 맥주인 거지, 무조건 막 맛이 더 많고 막 진하게 만드는 게 좋은 맥주인 건 절대 아니에요.
음.
그렇게 만들면 흑맥주가 다 제일 좋은 맥주겠죠. 맛이 제일 진하니까.
그렇죠. 어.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카스, 뭐 켈리라고 하는 그런 종류들, 얘는 이제 American light lager라고 하는 스타일이 있어요.
네네. 네.
그 스타일의 범주 안에서 카스는 전 개인적으로 좋은 맥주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 예전에 이제 고든 램지 선생님께서 카스 맛있다 했다가 야, 이거 돈을 얼마나 받은 거냐 막 이런 <laughs> 얘기가 있었잖아요.
예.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자기는 음식을 방해하지 않는 맥주를 좋아한다라고 하셨으니까 그런 측면에서 맛이 가벼운 카스가 이제 맥, 음식과는 좋은 궁합을 이루는 맥주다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음, 좋은데요? 어, 설명을 너무 잘하시는데?
<laughs> 예, 깔끔하게 회피해갔죠? <laughs>
저희가 편의점 가면은 의뢰 볼 수 있는 수입 맥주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뭐 예를 들면 필스너 우르켈이라든지 뭐, 뭐 하이네켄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간다고 할 때 그 스타일 안에서 잘 만든 맥주들인가요?
아, 그렇죠. 네. 네네네. 뭐 기린, 아사히 등등. 네. 아, 네. 전부 다 굉장히 잘 만든 맥주들입니다.
어, 음, 네.
당장 호가든만 해도요. 호가든을 아무 맥주 대회에 Belgian wit beer style에다가 몰래 제출을 해요. 그럼 얘는 최소한 동메달 안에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 어떤 맥주 대회든. 그러니까 편의점에 들어가고 있는 대기업 맥주들은 꽤나 평균 이상은 하고 있는 맥주들이다.
어, 호가든을 또 국내에서도 만들지 않나요?
그쵸. 오비가 만들고 있죠.
그거를 이제 대회에도.
예, 예, 꽤나 잘 만든 수준의 Belgian wit beer다.
어, 재밌네요.
<laughs>
어, 막걸리는 많은 사람들이 아, 이건 무조건 냉장해야 돼, 잘 알고 계신단 말이죠. 근데 사실 맥주도 되게 그런 온도나 빛이나 이런 거에 민감한데 별로 그런 걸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엄청 예민하죠. 음, 음. 어, 맥주는 너무 명확하게도 신선식품입니다. 음. 만들어지는 그 순간부터 맛이 없어져요. 예, 한 구십구 퍼센트의 맥주는.
음, 어,
이게 맛있는 맥주라는 걸 결정하는 요소는 되게 많은데 그중에 신선도가 꽤 큰 역할을 많이 합니다.
네. 아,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나라 대중분들이 그거에 대한 인지가 이제 좀 명확하진 않으세요.
음,
당장 저희 아버지부터도 맥주 그냥 상온에 막 방치해 놓으세요.
예, 예, 그쵸.
<laughs> 그리고 마트 같은 데 가도 뭐 그냥 창고에 쌓아놓고 있고 뭐 이런 게 일상 다반사다 보니까 기껏 양조장에서 좋은 맥주로 만들어 놔도 우리나라 소비자들 입장에서 맛없는 맥주를 먹게 될 확률이 꽤 높은 편이에요.
그쵸, 그쵸. 그러네요.
동네 앞에 치킨집에 있는 생맥주집 가면은 카스가 겁나 맛이 없다가 되게 맥주 잘 팔리는 곳, 대표적으로 이제 뭐 역된 할머니 <laughs> 똑같은 카스인데 거긴 또 맛있잖아요.
네네네네네.
예, 거기는 맥주를 관리해서 그래요.
음, 어,
고작 그 정도 차이에도 맥주 맛이 갈려요. 그렇다 보니까 맥주도 되도록이면 냉장 보관이 잘 된 곳에서 구입을 하셔서 집에서도 냉장을 하시는 게 높은 퀄리티의 맥주를 만나실 확률이 높고요. 좀 까다로운 수제 맥주들 같은 경우, 특히 미국에 있는 아이피에이류들 이런 것들은 수입사가 나 너네 맥주 수입하고 싶어 라고 요청했는데 너 우리 맥주 이십사 시간 냉장할 수 있어?
어,
못하면 안 팔 거야 이러는 경우도 있어요. 예, 예, 예.
그렇군요.
그래서 그렇게 풀 냉장으로 들어온 맥주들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겁나 비싸지죠. 막 한 캔에 이만 원 막 이런 경우도 있고.
어, 아, 그러면은 편의점이 조금 그런 측면에서는 유리할 수 있겠네요.
예. 어, 맞아요. 저도 강의 때마다 하는 얘기인데 완전 똑같은 맥주라면은 편의점이 맛있을 확률이 조금 더 높다.
네, 네. 아, 아,
<laughs> 이렇게 얘기합니다. 편의점은 한 박스 받고 한 박스 팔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순환도 빠르고.
아, 그렇네.
예, 예.
와, 이거를 어떻게 모르고 살았지?
예. <laughs>
대학생 때 제가 네 캔만 원 맥주 정말 많이 먹었거든요.
아, 많이 먹죠.
네.
예.
아, 그때 알았었어야 되는데.
아,
아. 그리고 이게 맥주 이제 바닥에 보면은 제조일자라든지 아니면 품질 유지기한이 이제 써 있잖아요.
그렇죠. 네네.
몇 개월까지는 그래도 좀 괜찮다 하는 걸 좀 잡아볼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이건 진짜 정량화할 수가 없어요.
그쵸.
상온, 뭐냐, 노출되어 있는 것도 문제지만 또 고온도 또 문제가 되고 또 마찬가지로 빛도 문제가 되고 이 변수가 너무 많거든요, 맥주가.
음,
워낙 예민한 술이다 보니까. 근데 굳이 말하면 예, 우리 소위 말하는 맥주 덕후들은요, 생산된 지 삼 개월 이내면은 네, 나쁘지 않다.
네. 아, 생산된 지. 아, 생산된 지 삼 개월.
예, 예, 예. 거의 수입되자마자인 경우가 좀 많은 편이죠. 예.
그러면은 반대로 얘기하면은 수입을 하는 동안 한 달, 두 달이 걸린다면은 국산 맥주가 좀 유리할 수 있겠네요.
네.
신선도 측면.
어, 맞아요. 이게 뭐 독일의 그런 속담이 있어요. 맥주는 양조장 굴뚝이 보이는 곳에서 먹어야 한다. 예, 그래야 맛있다.
음.
우리나라 맥주에 대한 인식이 워낙 안 좋아서 그렇지, 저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수입 맥주보단 국산 맥주가 더 그냥 퀄리티적인 측면에서 맛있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네. 어, 국산 맥주라고 하는 건 대기업이나 수제 맥주나 상관없이 통칭.
다 포함입니다. 예.
수제 맥주 양조장에서 펍을 같이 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아, 많죠.
거기에서 수제 맥주를 사 마시면은 생맥주입니까?
네. 생맥주죠. 근데 이 사실 생맥주라는 말 자체가 생맥주가 무슨 맥주인지 아세요?
네.
라고 물어보면 어부어부어부 하실 거예요.
네.
왜냐하면 이게 정의가 안 돼 있어서 그래요.
음, 제 생각에는 살균 처리를 하면은 이제 우리가 아는 맥주가 되는 거고, 살균을 안 한 게 생맥주 아닌가 싶은데.
네. 네. 아, 원래 처음엔 그랬죠.
그쵸?
근데 이제는 의미가 많이 변질이 됐죠, 사실.
어,
이거를 얘기를 하려면요, 일본 얘기를 또 해야 돼요.
네.
애초에 생맥주란 말 자체가 일본에서 좀 건너온 말이다 보니까.
좋습니다. 저 이거 궁금해요.
예.
네. 그러니까 일본에서 생맥주라고 주문을 한 거에도 균이 없고, 한국에서 생맥주라고 주문한 것도 균이 없고.
없어요. 균이 없어요.
음.
대신 수제 맥주집에서 판매하는 건요, 생맥주던 병맥주던 캔맥주던 전부 안에 효모가 있습니다.
네.
오히려 얘는 그냥 뭐가 됐건 다 생맥주예요. <laughs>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수제 맥주가 짱이네요, 그러면.
아, 근데 이것도 오해예요.
아, 그런가요?
예, 맥주는 가장 큰 아이덴티티가 음용성이에요.
아, 네네.
Drinkability. 그런 측면에서 효모가 없는 게 더 도움이 될 때도 많아요. 예.
음.
그래서 그거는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용도가 다르다.
아, 시청자분들 입문을 위해서 찍으려고 했는데 제가 더 많이 배워가는 것 같네요.
예. 네.
와, 재밌네요.
<laughs> 예.
편의점이나 마트 가서 이 맥주 밑면을 보는 게 되게 의미 있는 행위겠네요.
그렇죠. 실제로도 맥주 덕후들 다 이제 밑에 보는 사람들 많고요.
네네네.
물론 이게 편의점에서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민폐입니다. <laughs> 이제 혹시 보실 거면 좀 조심조심히 이제.
어, 근데 같은 가격이니까 저는 무조건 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저도 사실 보고, 예, 조심히 내려놓고 이제,
음, 다른 주종과는 정말 비교되는 맥주의 매력이 하나 있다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재미라고 생각합니다.
재미. 어,
여러분들은 상상도 못하는 종류의 맥주가 진짜 <laughs> 세상에는 무수하게 많고요.
어, 저도 막 그런 거 들어본 적 있어요.
<laughs> 네.
뭐 고등어를 넣어서 맥주 만들었다.
아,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프라이 치킨 넣은 것도 있고, 뭐 그냥 되게 많아요.
어, 그런 맥주들도 맛이 좋나요?
뭐 맛있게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의외로.
아, 그래요?
예, 굉장히 의외로.
어, 음,
그래서 맥주는 솔직히 실시간으로 계속 새로운 스타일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예, 만들어졌다가 없어졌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
시시각각 변하는 트렌드를 보는 맛이 있어서 맥주를 되게 좋아하고 있고요.
어, 정말 아무것도 몰라요.
예.
그냥 카스, 테라 밖에 모르시는데 편의점에 가서 딱 보면 맥주가 많잖아요.
네. 음, 음, 음. 음. 네.
실질적으로 좀 어떤 거를 먼저 맛을 보는 게 좋을까요?
음. 맥주 덕후로 입문하는 대표적인 스타일 맥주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아, 네네네.
네.
하나가 너무 당연하게 아이피에이, 예, 페일에일도 포함되죠 솔직히.
아이피에이. 네네네.
그리고 흑맥주, 스타우트라고 하죠 보통.
흑맥.
예, 그리고 이제 밀맥주, 벨기에식 밀맥주든 아니면 뭐 독일식 밀맥주든, 예, 밀맥주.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사워. 근데 요건 좀 약간 특이한 케이스예요, 이분들은. <laughs> 요 네 개의 스타일의 대표 주자들을 찾는 거 어렵지 않아요. 네이버 치면은 워낙 검, 검색해 보셔서 거기서 시작을 해보시라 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음. 맥주 하면은 되게 익숙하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이 제조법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많죠. 네. 사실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술이 만들어지는 과정은 똑같아요.
그쵸.
네. 어떤 특정한 재료에서 당분을 뽑아내서 그 당분을 효모가 먹어서 알코올로 만들면 그게 술인 거잖아요.
네. 음. 그쵸.
맥주는 마찬가지로 보리를 먹여서 만든 술인 거예요, 효모한테.
음.
근데 그때 쓰는 보리가 일반적인 보리가 아니라 이게 몰트라고 하는 거거든요.
오. 네네네.
일반 보리는 굉장히 딱딱하죠. 예, 씹을 수가 없을 정도로.
네네네네. 네네네.
근데 얘는 손으로 그냥 이렇게 부셔보면 부셔져요. 씹어 먹을 수도 있습니다. 드셔보시면 좀 달달한 맛이 날 거예요.
그렇네요.
네, 달달하고.
달달한, 엄청 구수하고.
그렇죠. 또 추가적으로 이 보리를 아예 맥아를 로스팅하는 경우도 있어요. 보리가 새까매지거든요. 그 새까매진 보리를 맥주에 넣으면은 당연히 색도 새까매지고 맛도 그 로스팅한 태운 맛이 나겠죠. 커피 맛, 초콜릿 맛 이런 게. 그렇게 해서 만든 게 흑맥주고요.
그쵸.
예.
음.
이런 곡물들에서 당을 뽑아내려면은 우리 침에도 있는 아밀라아제, 그 아밀라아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보리에 싹을 틔워줘야 돼요. 보리에다가 물을 주면은 보리가 싹을 틔우면서 아 그래 나도 이제 아밀라아제를 좀 분비해서 보리 내부에 있던 당분을 소비해야지 라고 생각할 때 열을 가해서 얘를 이제 건조시켜 버리는 거예요.
아.
그렇게 만들어진 게 몰트고, 이 몰트를 그냥 적당히 따뜻한 물 한 육십 도에서 칠십 도 사이에 물에다가 넣어놓기만 하면은 보리 식혜가 됩니다.
네네네.
그냥 이 보리 식혜째로 발효시켜서 맥주를 먹어보면요, 달아요. 달아서 못 먹습니다.
음.
그래서 옛날에 한 십일 세기경 이 맥주를 안 달게 하려면은 좀 먹기 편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양조자들의 연구가 좀 많이 이루어졌어요.
음.
중세시대에. 온갖 자연에서 구할 수 있는 쓴맛 나는 물질을 다 넣어보기 시작해요. <laughs> 풀, 꽃, 나무 껍질, 심지어 제일 심한 케이스 독버섯, 예, 그리고 소의 쓸개.
어. 아.
그렇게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하던 중에 발견한 게 뭐냐, 이 홉이라고 하는 겁니다.
음.
정확히 말하면 홉이라고 하는 덩굴식물이 있어요. 그 덩굴식물의 꽃입니다. 그 꽃을 갈아가지고 뭉쳐놓은 거예요.
음. 네.
약간 개밥 같은 느낌으로. 향이 엄청 좋죠.
와, 향 대박인데요?
예. 근데 실제로 맥주에 넣는 이런 fresh한 홉들, 이런 거 보기 쉽지 않거든요.
와, 향 너무 좋은데요?
<laughs> 향 엄청 좋죠. 예, 엄청 좋죠.
와, 깜짝 놀랐어요.
뜯자마자 확 퍼지죠.
복숭아 향이나.
어, 복숭아, 오렌지, 저는 파인애플 향도 되게 많이 나고요, 지금.
네.
얘가 꽤 써요. 드셔보셔도 되긴 되는데 드시면 살짝 후회하실지도 몰라요.
아, 그래요?
<laughs> 예.
먹어보겠습니다. 맞나요?
아, 예, 드셔보시죠.
오, 잘 드시는 편이시네요.
와.
엄청 쓰죠.
와.
예, 엄청 씁니다. 이게 얼마나 쓰냐면은 진짜, 예, 말도 안 되죠.
와.
한 맥주 천 리터에 요거 한 오백 그램 정도만 들어가도 쓴맛이 나요.
<laughs> 엄청 써요. 엄청 쓰고 이게 쓰다 못해 예, 떫기도 하고 민트 같은 그린 노트라고 할까요?
예, 진짜 써요. 예. 떫기도 하고 막. 예.
그 풀향이나 이런.
음, 맞아요.
장난 아니다. 물 마셔야겠다.
<laughs>
<laughs> 홉이 근데 실제로 맥주의 품질 유지하는 데도 좀 도움이 되지 않나요?
아, 예. 넣어봤는데 얘가 넣고 나니까 왠지 유지력도 좋아져. 그러니까 얘는 진짜 신이 맥주를 만들려고 준 식물이다. 솔직히 얘 맥주 말고 딴 데서 잘 안 쓰거든요.
어, 네네네.
기껏 해봐야 뭐 차 좀 우려 먹는 정도?
네네네.
근데 맥주에는 너무 완벽한 거예요.
그렇네.
쓴맛도 주고 향도 주고 거기다 방부 효과도 있어요.
그렇네.
진짜 뭐 키우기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식물이고.
매운맛까지 느껴질 정도로.
어, 매워요. 실제로 스파이시한 감이 있죠.
그쵸?
맞아요. 예.
와, 맥주를 만드는 주, 주재료는 보리맥아와 홉.
네. 그리고 홉, 추가적으로 효모랑 물, 이거 보고 맥주의 사 대 원소라고 합니다.
맥주 효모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겠죠?
엄청 다양하죠.
그쵸?
어마어마하게 다양하죠. 딱 두 개를 구분하는 게 라거 효모 그리고 에일 효모. 네이버에 검색하면 틀린 얘기가 너무 많이 나옵니다.
어.
예, 딱 한 줄로 정할 수 있어요. 에일 효모, 얘는 전문 용어로 Saccharomyces cerevisiae, 요거로 만든 맥주는 다 에일이에요.
음.
반대로 라거 효모, Saccharomyces pastorianus, 요거로 만든 맥주는 다 라거입니다.
음.
에일 효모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적으로 라거 효모에 비해서 다채로운 발효 부산물들을 만들어내고, 라거는 상대적으로 조금 덜 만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라거는 에일에 비해서 좀 더 맛이 단순하고 깔끔한 경향이 있고요.
네네네네.
에일은 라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더 맛이 풍부하고 다양한 경향이 있고요.
그렇군요.
네.
슬슬 이제 정리를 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 덧붙이면 좋겠다 하시는 그런 거 있으신가요?
아, 예. 아, 네. 네. 수제 맥주 업계가 많이 어렵습니다. <laughs> 예. 맥주 진짜 매력 있고 좋은 술이에요.
네.
네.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다음에 또 꼭 같이 나와주세요.
불러주시면 뭐.
<laughs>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 와, 홉 대박이었어요. 향도 맛도.
아니, 그리고 얘가 아까 제가 굳이 얘기는 안 한 건데 일반 홉보다 두 배 센 홉이에요.
네. 아이, 진짜.
<laughs>
아, 왠지 말이 안 되더라.
이게 알파가 쓴맛 지수인데 일반 홉이 한 십 초반이에요.
네.
예, 이십삼이잖아.
네.
<laughs> 엄청 쓰네요.
아, 왠지 너무 쓰더라. 아니, 표정 관리가 안 되더라고요.
<laughs> 예.
아.